끝에 가면 조금 조금씩 아플 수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.
이 정도라면은 견딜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이거는 마취크림 안 바르고도 할 수 있어요.
진짜? 아, 그래요? 열감이 살짝 오네요.
네.
여기, 방금, 선생님? 방금 아팠어요, 볼.
네.
선생님. 되게 뜨거운데요?
별로 안 뜨거워요.
아, 이거 반복되니까 좀 뜨겁구나.
네.
오는데요? 쓱 오는데요, 선생님?
자, 여기 괜찮고 이제 턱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면서 이쪽이 조금 아플 수 있어요.
네. 아, 예, 예. 잠깐만요, 선생님. 방금 되게 뜨거웠어요.
화상 안 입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많이 뜨거운데, 지금 많이 뜨거운데.
뜨거워도.
선생님, 잠깐만요. 선생님.
약간 완전 텐션 떨어지셨는데. <laughs>
베개 있어야 되네요.
자, 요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갈 때 그때 좀 아파요.
선생님.
여기 아파요.
선생님.
참아요.
선생님.
이제 좀 덜 아플 거예요, 여기 쪽은.
선생님, 아픈데요?
이거 올라온 것 같아. 진짜로. <laughs> 아니 진짜 땡겨졌어.
옆에가?
아니 누가 지금 자꾸 올리고 있는 것 같아.
어, 옆에.
쌍꺼풀이 내가 눈이 처져가지고 자리를 잡았었거든. 근데 다시 어중간하게 올라왔어.
<laughs> 자,
근데 얼굴이 쫙 올라가네.
쫙 올라갑니다.
눈이 커졌어요.
눈이 커져.